어, 지금부턴 내가 원하는 배우자상. 사실 나는 결혼은 꼭 할 필요 없는 것 같아. 이렇게 생각을 했던 사람이었는데, 음. 하... 일단 내가 원래는 음, 한 사 일 전에도 사실 같은 이제 내 직장 그 건물에 계신 이모가 나한테 중매를 서시겠다고 어떤 남자 좋아하냐고 말씀하셨는데 난 이렇게 언제나처럼 난 이렇게 대답했어. 이상형이 누구냐고 했을 때 난 그럼 난 진짜 근데 원래 강호동이 이상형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뭐 어쨌든 이모 저는 외모 안 보고요. 그냥 성실하고 일단 착해야 돼요. 다혈질 남자 싫어하고요. 그냥 착하고 등치, 등치 같은 것도 생, 상관없어요. 이랬더니 이모가 아, 내 키가 좀 작아. 그러길래 어, 이모 나는 진짜로 외모 안 봐요. 이렇게 해놓고선 사실 지금 든 생각이 그래 만났어. 만났는데 마음이 안 가. <laughs> 그러면 나 외모 따지는 거 아닌가? <laughs> 뭐 어쨌든 대외적으로 하는 내가 원하는 배우자상 기준. 어, 뭐 일부러 그랬던 건 아니야. 난 진짜로 그게 내 배우자상이라고 생각했어. 어, 착하고 일단 난 외모 안 봐. 이런 말을 했고 성실하고 곰 같은 남자. 어, 이게 끝이었어. 진짜. 어, 학력도 필요 없었어. 초등학교만 나와도 난 상관없었어. 다만 초등학교는만 나와도 당당한 남자. 그리고 어, 주먹 하나로 열 명의 사람을 다 이길 수는 있는데 굳이 주먹을 쓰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이 싸움을 정리하고 서로 화해할 수 있는 아우라를 풍기는 남자. 한마디로 마동석이지. 그러니까 한마디로 봉사활동하는 조폭이었어. 그리고 못생겼지만 인상이 좋은 남자. 그리고 똑똑하진 않아도 꾸준히 자기를 성실하게 하는 남자. 뭐 이런 거였는데 뭐 어쨌든 이런 거였어. 그리고 이렇게 복잡하게 말도 안 했고 그냥 사람들이 물어보면 어, 나는 외모 안 보고요. 그냥 착하고 성실하면 돼요. 이렇게 얘기를 했지. 그런데 사실 이렇게 말을 하면 그 사람은 좀 더 만나봐야 돼. 왜냐면 만나면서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, 뭐 진짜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뭐 이런 거를 겪어봐야 되는데, 사실 발리에서 생긴 일에 조인성 같은 남자라면 내가 맞추면서 살 수도 있을 거는 같은데 아니다. 안 되겠다. 내 성격에 그게 안 돼. 음, 뭐 어쨌든 대외적인 건 그랬고, 그냥 상상을 하자면 지금이라도 당장, 사실 방금 말했던 대외적인 그 배우자의 기준은 난 지금 정말 행복하거든. 사실. 어, 어느 정도 저축해놓은 돈도 있고, 어, 많지는 않아. 그냥 한 삼 개월 정도 어, 최저 생활비 아껴 쓰면서 삼 개월은 돈 벌지 않아도 그냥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정도? 이디야 커피에서. 스타벅스는 안 돼. 어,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딱 행복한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당장이라도 결혼하자고 하면 결혼할 수 있는 그런 배우자상의 기준은, 그래, 어쩔 수 없네. 첫 번째는 외모다. 음, 나한테 있어서 중요한 건 외모. 아, 중요한 건 이게 조인성 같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내 마음에 드는 외모야. 이게 좀 약간 애매한, 애매한데 어쨌든 외모, 내가 내 기준에서 잘생겼다고 생각되는 외모. 음. 그리고 두 번째는 어, 돈이야. 결국 어쩔 수 없어. 왜냐면 지금 내가 굉장히 많은, 이효리처럼 많은 돈이 있는 게 아닌데, 음, 그리고 난 많이 먹거든. 그냥 소고기 먹고 싶을 때 고민 안 하고 무한리필집 말고 그냥 진짜 한우 먹으러 갈 수 있는 정도의 <laughs> 돈. 사실 부자면 더 좋고. 아니야, 당장에 결혼을 할 수 있는 배우자 기준이니까 그래, 돈 많은 사람. 그 돈의 기준은 연봉 일억이다. 연봉 일억인데 여기에 집이 탑재돼 있어야 되고 잘리지 않는 직장이어야 돼. 그래서 잘리지 않는 직장. 꼭 대기업 이런 건 괜찮아. 이런 거 뭐 상관없어. 그냥 안정된 직장인 거야. 이거는 자영업도 포함돼.
코로나에도 끄떡없는 안정된 직장. 아, 돈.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돈을 내가 마음대로 써도 지랄하지 않는 착한 성품인 거지. 야, 외모에 돈에 착한 성격. 아, 여기에 이번에 결혼 엎어지면서 느낀 건 처음, 어쨌든 나는 이번에 처음으로 상견례를 해봤는데, 아, 이번이 아니구나. 작년이었구나. 정말 시댁 그 가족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. 자, 네 번째는 어, 어, 착한 시댁 어른들. 아, 시댁 어른들뿐만이 아니야. 누나, 형, 그냥 착한 시댁, 시댁 가족들. 네 번째 이거까지. 근데 너무 광범위하게 정했나? 아, 그러니까 나는 결국 결혼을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거야. 근데 사실 어떻게 디테일하게 생각을 해? 만나봐야 알고, 살아봐야 알고, 겪어봐야 알잖아. 어쨌든 당장에 지금 내 상황을 다 접고 결혼을 할 수 있는 배우자상은 어, 결국 물질주의, 외모지상주의네. 어, 어쩔 수 없구나. 좀 나한테 문제가 있는 것 같아. 왜냐면 이건 아주 대표적인 자본주의의 폐해야. 이건 행복이 아니거든. 이건 행복이 아니야. 이거는 뭐 남자 하나 만나서 인생을 신분 수직 상승하는 내 노력이 없이 그냥 남의 등에 업혀서 그냥 기생충처럼 살아가는 그건 것 같아. 이 배우자 기준은. 아, 좀, 어, 내가 되게 찌질하게 느껴지는데? 근데 그렇다고 내가 너무 사랑해서 먹여 살릴 정도? 어, 난 그건 싫은데? 왜냐면 내가 지금 자영업을 벌써 한 칠 년, 십 년 하는데, 아, 돈 벌어먹기 진짜 힘들거든. 나 혼자 먹고 살기도 힘든데 남까지 먹여 살려야 되면 어, 나 진짜 너무 짜증날 것 같아. 어, 진짜 모르겠다. 배우자상도 잘 모르겠다. 결혼은 왜 해야 되는가? 도 잘 모르겠고, 내가 그렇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배우자상? 나 이것도 잘 모르겠어. 나 마흔두 살인데. 오케이. 그럼 내가 잘 아는 걸 다시 생각해보자. 결국 결혼은 내 인생이 행복해지기 위해서 하는 게 결혼이라고 생각해. 그렇다면 내가 행복한 건 무엇일까? 나의 행복. 어, 근데 난 여기서 약간, 어, 좀 지, 질문이 생각났어. 행복이라는 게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는 삶이 행복한 삶인가? 내가 좋아하는 것만? 근데 이게 싫어하는 것도 하면서 뭔가가 자아성찰이 되고 단련되면서 좀 스스로가 발전하고 그런 것도 행복의 범주 안에 들어가지 않나? 그래서 내가 한 생각은 사실 내 주변에 내 친구들 진짜 잘 나가는 여자애들이 있었고 얼굴도 완전 모델 뺨치고 그런 여자애들이 있었는데 결혼하니까 어, 결국 참으면서 혹은 어느 정도 희생하면서 살더라고. 결혼 전보단. 내가 보기에 나는 사실 나 스스로 생각하기에 내가 좀 중성이라고 생각을 해. 음, 뭐 남자 편도 아니고 여자 편도 아니야. 그냥 나는 내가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에 그, 난 그게 옳다고 생각해. 근데 대한민국은 어쩔 수 없이 결혼이라는 제도 아래서 여자들이 많이 참는 것 같아. 아무리 뭐 요즘 세상이 변해서 뭐 남자들이 설거지를 한다, 뭐 육아를 한다. 근데 난 사실 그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건데? 그게 뭐 그래서 편해졌다 하는데, 어, 내가 보기에는 그 심리적인 어떤 보이지 않는 그런 것들이 여자들한테 굉장히 불리한 게 결혼이라는 제도인 것 같아. 결혼을 해도 어, 뭔가가 하긴 근데 남자도 마찬가지인가? 결혼하면 하긴 서로 참으면서 살겠지? 근데 나는 좀 여자들의 희생이 좀 더 많다고 생각을 해. 음, 뭐 어쨌든 결국 그렇게 희생하고 참아가면서 살아가는 게 결혼 생활인 것 같은데, 근데 그 속에서 또 행복해하는 사람들을 난 봤단 말이야. 사실 내 주변에는 결혼 생활이 행복한 사람들이 더 많아. 음, 뭐 물론 이혼한 사람들도 많긴 한데 일단 좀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. 뭐, 어, 그냥 뭐 장난으로 아우 저 왼수 왼수 뭐 이렇게는 하는데 사실 그 어우 왼수 왼수 하면서도 사랑, 서로 사랑하는 게 느껴지더라고. 그래서 저렇게 희생하고 참아가면서 살아도 뭔가 모를 행복감이 느껴졌었어. 내가 느끼지 못했던. 음. 근데 그렇다고 그 막연한 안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것 때문에 결혼을 하는 모험을? 어, 난 잘 모르겠어. 일단 나한테는 결혼이라는 게 구속인 것 같아. 그리고 희생. 아, 그리고 구속, 희생? 아, 그리고 좀 불안한 것 같아. 불안. 그 불안은 상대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야. 어, 난 사실 그냥 남자를 믿지 않거든. 그 뭐, 안, 뭐, 안 믿는다기보단 그냥 남자들은 근데 뭐 이렇게 보면은 단순해서 다 고만고만하고 생각들도 비슷비슷하고 그런데 친구로 지내는 거는 남자들은 굉장히 말도 잘 통하고 되게 속도 후련하고 그런데 이게 연애를 하면서 남자들은 아, 뭐라 그래야 될까? 오, 그냥 어, 너무 짜증나. 그냥 이유가 뭘까? 뭐 이거는 내 문제도 있는 것 같다. 뭐 어쨌든 아, 이거 머리 아프다. 근데 그냥 결혼, 어? 배우자 기준, 어? 그리고 또 하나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해, 행복? 행복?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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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, 내 행복? 응.
이것만 생각하는데도 뭐가 이렇게 복잡해지고 어, 어 짜증나. 아, 골치 아파. 아, 그냥 그런 것 같아. 이런, 나 어렸을 때 스물네 살 때 연애했던 그 첫 번째 결혼할 뻔했던 그 남자애가 나한테 그런 말을 했었어. 선영이 너는 생각하지 말라고. 생각을 하면 자꾸 안 좋게 흘러가고 자꾸 헤어지자고 하니까 생각하지 말라는 말을 했었는데, 그냥 그때처럼 내가 고민이나 생각할 틈을 주지 않고 막 밀어붙이는 어떤 그런 남성이 나한테 내, 나한테 어쨌든 쉴 틈을 주지 않는 거지. 그러면 나는 결혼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. 아, 근데 여기서 또 하나 고민 생겼어. 큰 고민. 사실 내가 어, 이제 어쨌든 올해 결혼할 뻔했을 때 이제 상견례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남, 결혼을 할 뻔했던 그 남자의 집에 갔는데 걔네 아버지가 나한테 다짜고짜 세 번째 만나는 날이었나? 세 번째 인사드려 갔나? 어쨌든 다짜고짜 하는 얘기가 그래서 애는 언제 날 건데? 하면서 허허허 웃으시더라고. 아, 물론 장난이셨겠는데 사실 나는 나이도 먹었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나는 그 자궁 쪽이 안 좋거든. 원체 질환도 심했고. 하, 그리고 애를 낳고 싶지 않아. 왜냐면 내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이제 마흔 넘어가면서 마음이 이렇게 편해서, 뭐 물론 경제적으로 안정이 된 건 아니지만 어 그냥 마음이 많이 편해졌고 이제야 사람 사는 것 같은데 애 낳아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만나고 싶은 사람도 못 만나고 그 애 낳아가지고 걔한테 한 십 년 매달려 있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뭐 알아주기를 해? 어, 난 그 인생을 못 살 것 같아. 그래서 애를 안 낳을 생각이었거든. 사실 결혼하려고 했던 그 남자한테도 사전에 약속을 받았고. 근데 이게 그 상대와의 약속만으로는 안 되는 게 바로 이 출산 문제더라고.
가족이 원하고 있고 이게 그 남자의 상대 남성은 어 괜찮아 라고는 했으나 이게 또 그 상대 남자한테 또 미안해지는 게 그 남자는 그 집안의 또 아들이잖아. 그럼 아들에게 바라는 그 부모의 그런 어떤 바램? 아, 뭐, 에, 뭐 강요는 아니지만 바램이라는 게 있잖아. 그러면은 은근히 아이를 낳아주는, 뭐, 그러니까 아이를 낳아줘야 된다. 이게 무슨 나의 의무가 돼버리고, 어머, 그, 그런 느낌이었어. 어쨌든, 어, 기분 되게 더러웠어, 그때. 그런데 웃긴 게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거야. 내가 애를 낳아주, 아니, 한마디로 그냥 애를 생산해주지 못해서 나는, 어, 제대로 일하지 않는 기회 같은 느낌? 그, 그러면서 내가 미안해지는 거지. 능력 없는 직원처럼. 아, 나 이 느낌 되게 이상했어, 어쨌든. 아, 물론 아이가 주는 행복감 알아. 나도 내 조카들 정말 <gasps> 너무너무 이쁘거든. 그런데 안 되는 걸 어떡해. 아, 뭐, 아, 시도도 해본 적은 없지만, 어, 난 싫어. 그거 어떻게 키워. 나 이제야 좀 사람 살 것 같은데. 그냥 결혼은 해야 될 거는 같아. 맞아. 아, 물론 나도 이렇게 혼자 사는 것보단, 어, 난 밤 아홉 시, 열 시에 공원에서 캔맥주 마시는 거 좋아하거든. 근데 혼자서 못해, 이제 무서워서. 그럴 때 그냥 같이 마셔줄 신랑 하나 있으면 좋지. 그리고 그냥 쓰레빠 찍찍 끌고 동네 초등학교 운동장 한 바퀴씩 돌고 배드민턴, 배드민턴 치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건 혼자 못 하잖아. 그런 걸 생각하면 나도 결혼은 하고 싶지. 근데 이 결혼에 플러스 무슨 원 플러스 원 마냥 당연하게 따라붙는 게 출산이더라고. 어, 이거는 내 상대가 어, 자기야, 자기를 사랑하니까 자기의 뜻대로 해, 괜찮아 라고 우리 둘이 합의를 해도 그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. 이 출산이라는 거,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가? 나 모르겠어. 외국에서 살아본 적이 없었어. 굉장히 의무 같아. 그래서 나 아이는 언제 낳을 건데? 어, 나 그거 되게 여기가 시골이어서 그랬나? 아, 몰라. 아니, 근데 보면 내 인스타 친구들도 보면 그 이쁘고 그 잘 나가던 애들이 어, 애기 낳고 또 그 애기 막 꾸며주는 거에 행복감을 느끼며 그러고 살아.
그럼 난 나중에 그래 오케이 결혼을 했다 쳐. 결혼했는데 애를 못 낳았어. 그래 내 기준 나 지금 조금 빈정상했거든. 지금 내 빈정상한 말투로 한다면 애를 생산하지 못했어. 그러면 나는 뭐 모자른 여잔 거야 한마디로. 혼자 혼자만의 생각이지 뭐. 혼자만의 생각일 수도 있는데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래서 사실은 결혼하기가 싫은 게 아니라 두려운 건가 봐. 음, 두려운 건 맞, 그게 맞는 것 같아. 두려운 거네. 음, 사실은 결혼하기 싫은 게 아니라 두려운 거네. 사실 혼자 늙어가는 것도 두려워. 그런데 혼자 사는 삶이기 때문에 내가 노력에 의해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면 변화시킬 수 있는 여지가 더 크잖아. 확률이 크잖아. 근데 결혼이라는 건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상대 그리고 가족들이 섞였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변화할 수 없는 어떤 경우의 수가 변수들이 너무 많은 거지. 그래서 나는 변수가 더 적은 솔로를 택하고 있는 것 같아. 물론 내가 타임머신이 있어서 미래를 갈 수 있어. 미래를 가서 아, 이 남자와 결혼을 하면 이러이런, 아, 나는 백 퍼센트 행복한 게, 행복한 상황만 있, 있는 게 결혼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. 근데 이거야. 알고 하는 것과 정말 생각지도 모르는 게 터졌을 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변수냐는 거야. 난 이게 중요한 것 같아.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남편의 어떤 내가 몰랐던 상황의 변수, 상황, 그런 거를 일단 겪고 다시 온다. 그러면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. 음. 결국 내가 아닌 타인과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그 수많은 변수에서 잘 이겨낼 수 있을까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지금 주절주절 하면서 하게 됐어. 음.
모르겠다. 어쨌든 중요한 건 나는 이거 빨리 녹음하고 일하고 내일 또 오전 일찍 알바 가야 돼. 어, 사실 나는 그래 두려운 것도 있는데 아, 지금은 아 진짜 연애할 시간도 없어. 진짜 남자친구가 만약에 생긴다 하더라도 디자인하는 남자친구 아니면 문서를 잘하는 남자친구 아니면 못 사겨. 일이 너무 많아서 내 외주처럼 내 직원처럼 일을 해줄 남자를 구해야 돼. 어, 연애 못해 난. 너무 바빠. 힘들어. 연애를 못하는데 결혼은 할 수 있을까? 결혼을 못하는데 뭔 출산이요. 그리고 지금 나도 간수 못하는데 애를 어떻게 키워. 음. 나이 먹어서 외로운 거 걱정돼서 결혼을 해야 한다. 아니면 사랑하는 남자가 생기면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. 난 사실 이번에 결혼할 뻔 남, 한 남자도 사랑하진 않았던 것 같거든. 그리고 지금까지 결혼하고 싶은 남자는 없었어. 어, 잘 모르겠다. 정리가 안 된다. 난 일단 그냥 현, 현재를 살아야겠다. 이렇게 살다가 열심히 살다가 하루하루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의 건강, 나의 호구지책, 그리고 나의 심리적 안정. 이런 성격, 이거는 성격의 문제인 거. 음. 자기 개발. 뭐 내가 할 수 있는 것 먼저 할래. 그리고 일단은 오늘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.